큰 행사를 치르게 되어 기쁜 마음입니다. 저는 축사보다는 그냥 감사를 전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삼 회 문학 신인상 시상 및 출판 기념을 겸한 송년 모임을 열어주신 안익수 주간님을 비롯해서요. 전국에서 참석해주신 편집위원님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원 시낭송 예술협회 이은다 회장님과 여러 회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아쉽게도 이은다 회장님이 이 자리를 마련하시느라고 너무 애쓰시다가 조금 건강이 안 좋은 소식을 좀 전해주셔서 오늘 불참하셨어요. 모두가 쾌유하는 그런 마음을 좀 빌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오늘의 주인공은 그 신인상을 받는 김영숙 선생님, 또 김수자, 김종관 선생님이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분의 그 작가가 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사실 이 등단이라는 것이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받는 세 분은 아, 한 반백오십 년 넘게 열심히 생활하시고 또 이렇게 글을 쓰셔서 오늘 같은 영광의 자리를 맞이하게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 제삼의 문학의 이 등단을 통해서 앞으로 제이의 김소월 또 제이의 피천득 작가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 자리에 있는 기성 작가님도 계시지만 음, 이런 행사에 처음 오신 분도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어, 대부분 그 소년 소녀 시절에 문학을 가슴에 한 번쯤은 다 안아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통해서 작가들이 배출되는 이런 자리를 처음 경험하시는 우리 회원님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가 더욱더 뜻있는 자리라고 생각하고요. 음, 먼 길 오시고 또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올 한 해 마감 잘하시고 새해에 아주 뜻깊은 커다란 계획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한번 날아보겠다. 근데 십이월 마지막 달에 달력을 띄면, 십일월 달 달력을 띄면서 십이월 달 달력을 보면서 제가 제가 바랬던 꿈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용의 해 제가 용띠가 날아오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많이 주시고
자신감, 무조건 자신감 있게 살게 되면은 우리야말로
언어의 순례입니다. 안익수. 안녕하십니까. 바람 부는 날에 홀들과 둘렁길을 하다가 무릎에 흉터가 도져서 화가 났습니다. 설설 기는 갯벌에 언어가 살겠느냐고 달빛 젖은 등줄기에 말뚝을 치는 것도 보았습니다. 가랑비는 산가지를 밟지 않는다 하여 외딴 길로 발길을 놓기도 했습니다. 낮달에 심지를 돋우어 광장에서 그림자를 떠다닌 적도 있습니다. 바람은 빨간 우체통에 알을 품는지 고요합니다. 산새 울음이 부슬부슬 내려도 무지개가 동산을 끌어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먹이를 찾아 나선 언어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날이 들면 다시 안부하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마중 나오는 아이들도 없는데 한사코 거기 서 있다. 바람은 자꾸 머리를 헤집어 놓아도 강물을 거울 삼아 반듯하게 믿고 숨찬 세월을 이고 있다.
네. 칼 옆에 있는데. 예. 칼 드릴까요?